뭔가 유튜브 고프로 위해서 하나씩 샀습니다. 이번에 필리핀은 세부로 한 번 더 제 혼자 가보기로 했거든요. 한 삼 개월간 쉬지도 않고 하루도 안 쉬고 일을 했습니다. 하, 지금 새벽 세 시 택시 타고 게스트하우스까지 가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유심칩을 바꾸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한 시간에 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랩을 잡았을 때 한 요 정도 기다립니다. 하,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Taxi?
Yeah.
Where you going?
Pier one near the hostel.
Pier
Happiness Hostel 세부? 하얀 택시와 노란 택시가 있는데 하얀 택시를 이제 타라는 그냥 자동으로 켜놓습니다. 이렇게. 맞죠? 바로 아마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이제 호스텔에서 잠깐 묵어주고 다섯 시간 배를 타고 이제 보홀로 넘어갈 겁니다. 보홀 여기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오토바이 타고 렌트를 할까 싶어요. 여기 잠시 게스트하우스 보여줄게요. 여기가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한국인은 단 한 명도 없네요. 이야, 열심히 열심히. 근데 요 앞에 노숙자들이 좀 많아서 그게 좀 걱정이에요. 진짜 그냥 헐벗고 누워있더라고요. 이것만 아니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가격도 싸고. 여기 야, 아침 날씨 진짜 미쳤습니다. 와, 겁나 덥다. 뭔가 필리핀 온 거 확 느껴지는데? 요쪽 라인부터 게스트하우스 있던 그 부분부터 쭉 올라가면 콜로란이라는 약간 옛날 구시, 구도시? 구도시 같은 곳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좀 약간 위험하다고 많이들 하긴 하던데, 꼭 저렇게 어린애들이 지금 저 쭉 멀리 보이나 모르겠네. 어린애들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개재밌다. <laughs> 이게 여행이지. 근데 와, 아침부터 손님이 왜 이리 많네.
에잇.
C eight.
Yeah.
You want spicy chicken or not spicy?
Spicy.
Spicy?
예. 백육십사 원. 치킨 하나랑 햄버거 스테이크 하나, 밥, 음료 하나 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삼천 원 정도 하는 졸리비에 왔습니다. 졸리비. 와, 이거 맵다 맵다. 매운 거 달랬거든요. 음. 자, 빨리 가봅시다. 오션제부로 공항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이 동남아 매연 냄새. 오늘 좀 많이 타겠는데? 공항, 공항 풍경. 이게 보홀까지 가는
Morning, sir. Mabuhay.
Business this way upstairs.
Welcome on board.
비즈니스는 비즈니스에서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비즈니스입니다. 조금 더 넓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사람 지금 아무도 없다. 이야. 원래 보홀 직항도 많지만 이번에 세부 비행기가 왕복 사만 원에 예약을 해서 어쩔 수 없이 직항으로 가게 됐습니다. Where is it?
There, there. Car.
Here?
For free. No.
No bike?
Kasi man, one thousand ra.
one thousand?
Ha? Okay ra, one thousand?
one thousand, Fine.
Ah, okay. Thanks for souvenir.
가자. 기름 넣어야겠다, 기름. It's same?
No, diesel.
디젤? 아, 경, 아, 디젤. It's okay. 엄청 튀기네. 이거 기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두막 집이라서 제가 너무 감명 깊게 받아가지고 예약한 거거든요. 하룻밤에 팔천 원 정도. 아침 조식도 주는 것 같던데 나쁘지 않죠. 이런 식으로 내 첫 번째 방. 안녕. 예.
아, 둘째 날에는 어디를 갈지 지금 찾아봐야 되는데 저희 숙소에서 제일 가까운 해변입니다. 모모 비치 이렇게 가면 우와, 이게 모리지. 너무 예쁜데?
Yes, hello, happy hour.
아, 알로나 비치 앞에 음, 경치 구경하고 싶어 찍겠습니다. 이백육십 페소. 음, 너무 맛있다. 여기 치킨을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 어, 진짜 예쁘다. 보홀 첫날 세부에서 보홀까지 와보고.
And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the most. Fuck your lies, I'll do what I want.